그 문제 예상 문제 오 번 좀 볼게요. 그 요, 요런 문제에서 이제 그 문제 오 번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 일단 원래 이제 이렇게 문제 나오면 요즘은 이제 그 선정 단계에서 조금 수정이 되는데 일단 철회라고 했죠. 자, 그리고 비엔나 협약이라고 했죠. 자, 그래서 여러분이 답안지 하지 말아야 될 건 뭐예요? 씨아이에스지라고 쓰는 짓을 하면 안 되는 겁니다. 문제를 제대로 읽어야 돼요. 출제위원이 굳이 씨아이에스지라는 말을 안 쓰고 비엔나 협약이라는 말을 썼다라는 건 뭐 이 사람이 채점할 때도 비엔나 협약이 훨씬 더 편안하게 느껴진다라는 거죠. 그 문제에서 사용한 용어를 바꾸는 것만큼 멍청한 짓은 없습니다. 이게 뭐가 문제냐면 여러분이 목차 노트나 서브 노트로 공부했을 때 그 실수를 많이 해요. 여러분이 외운 목차가 있다 보니까 뭐야? 그 목차로 자꾸 쓰려고 하는데 그러면 안 됩니다. 문제에서 사용한 용어를 정확하게, 여러분이 어떤 용어를 외웠던지 상관이 없어요. 일단 비엔나 협약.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조심하셔야 되는 게 철회라고 했죠. 하긴 이 시기에 뭐 크게 상관이 없겠다. 자, 이 말씀 드렸잖아요. 이쪽을 이제 철회라고 번역하고 이쪽을 취소라고 번역하는 게 이제 보편타당한 무역업계 입장이긴 한데 이게 법적으로 넘어가 버리면 뭐예요? 이쪽이 회수고 이쪽이 철회가 된다라고 했죠. 그래서 씨아이에스지 정식 국문본 보면 하긴 이때는 뭐 정식 국문본 나오기 전이니까요. 그래서 사실은 철회라는 말을 썼을 때는요, 옆에 영어로 병기를 해줬어야 돼요. 이거 withdrawal을 말하는 건지 revocation을 말하는 건지. 왜냐면 이게 정식대로 맞죠? 정식 법의 용어에 맞춰서 이쪽을 의미하는 철회를 쓴 것인지 아니면 무역업계에서 흔히 말하는 요쪽을 요쪽이라는 의미로 철회를 쓴 것인지는 알 수가 없죠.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어차피 여러분들 요 문제 보면 아무 생각 없이 withdrawal을 철회라고 해서 쓸 거거든요. 하지만 최악의 상황이 있습니다. 왜냐면 법조하는 교수님 입장에서는요. 절, 이거는 절대 철회가 될 수 없어요. 이쪽이 철회가 되는 건지. 왜냐 정식 그 명칭이 있잖아요. 왜냐면 우리나라 법에서는 애초에 애초에 이거 다 철회라고 말한다라고 했잖아요. 정식 국문본도 철회, 이거 이쪽을 철회라고 번역을 했고. 자, 그래서 그 여러분이 생각하는 철회를 쓸 때 옆에 withdrawal을 의미하는 거겠죠라고 영어 병기를 안 해주면 안 됩니다. 이렇게 그 해석 그 단어에 약간의 그게 있을 때는요, 반드시 이렇게 써줘야 됩니다. 그래서 육 페이지 그 문제 오 번 보면 삼 번 철회가 withdrawal이라고 병기를 해놨죠. 병기를 해놔야 뭐야? 아, 얘가 얘는 철회를, 아, withdrawal을 철회라고 그렇게 하고 있었구나. 맞죠? 자, 그럼 이제 잘 보세요.
지금 문제에서 준 목차 그대로 사용, 만약 문제에서 위에 쓰라고 했지. 여기서 여러분들 모의고사 보면 제일 많이 실수하는 게요. 위에 쓰라고 하면 위라고 써야 되는 거죠. 나는 목차 노트, 목차로 암기할 때 일 정의라고 습관 붙인 사람 있죠. 그래서 뭐 일 정의, 뭐 일 개념 이런 거 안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위라고 써야 되고요. 근데 이제 뭐가 신기하냐면요. 꼭 이 목차를 정의라고 외운 사람 있죠. 그럼 이 사람도 어떤 짓을 하는지 아세요? 어, 문제에서 줬으니까 일 위, 이 정의. 이렇게 쓰는 사람도 많아요. 그러니까 왜요? 나는 목차 노트를, 목차를, 목차 노트 암기할 때, 뭐 서브노트 암기할 때 무조건 승낙에 대해서 일 정의로 쓰는 걸로 습관이 들었다라고 하면 뭐예요? 정의를 못 버리는 거죠. 그래서 위 쓰라고 하는데 그냥 일 그 정의라고 쓰는 사람도 있지만요. 이렇게 쓰는 사람도 있지만 이렇게 쓰는 사람이 의외로 많아요. 그럼 딱 봐도 뭐예요 이게? 아, 이게 목차 암기한 사람이구나. 그냥 위 쓰라고 했죠. 그 위 쓰면 돼요. 자, 그래서 뭐 위는 청약자의 청약에 대해 완전하게 동의를 구하는 의사표시를 승낙이라고 한다. 승낙의 효력이 발생하면 계약이 성립되어 당사자는 권리와 의무에 구속된다. 그래서 비엔나 협약이라고 하면서 괄호에 이 정도 집어넣어주면 되죠. 씨아이에스지 이런 거 추가해주면 좋잖아요. 즉 우리가 이제 씨아이에스지라고 말하는 그 비엔나 협약에 의하면 그 청약에 대한 동의를 표시하는 상대방의 진술 그 밖의 행위는 승낙이 되면 침묵 또는 부작위는 그 자, 자, 자체만으로 승낙으로 인정되지 아니한다. 자, 왜 여기서 이 말을 써주냐면요. 여러분 승낙 쓰라고 하면 대, 여러분 예외 없이 씨아이, 씨아이에스지 내용 다 갖다 봤거든요. 여기 어디에 씨아이에스지를 기준으로, 즉 비엔나 협약을 기준으로 위 쓰라고 했습니까? 아니죠. 하지만 사실 대부분의 그 내용은 씨아이에스지를 가져, 가져다 쓰면 굉장히 아름답거든요. 그래서 깔아줘야 되는 겁니다. 씨아이, 그러니까 승낙은 이렇게 뭐 동의를 구하는 건데 비엔나 협약에 의하면 이렇게 규정하고 있다. 이렇게 가야 맞는 거예요. 밑도 끝도 없이 어, 씨아이에스지에 의한 승낙의 그 개념을 쓰면 틀린 겁니다. 문제 잘 읽으세요. 씨아이에스지를 기준으로 쓰라고 하지 않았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효력 발생. 그 이제 뭐 민법, 영미법, 비엔나 협약의 규정을 비교해 설명하시오니까 민법은 대륙법, 영미법은 그거 왜, 왜 이 대륙법이면 대륙법이지 또 민법이래? 참. 자 보세요. 비엔나 협약. 뭐 승낙은 청약자에게 도달한 시점에 뭐 효력이 발생한다. 이제 그 도달주의를 채택하고 있고요. 다만 승낙 기간 내에 행위가 이루어질 것을 조건으로 청약, 관례 또는 관행 등에 의해 행위에 의한 승낙이 이루어진 경우 그 행위가 이루어진 때 효력이 발생한다. 자, 그래서 여기서 여러분이 실수하면 안 되는 게 뭐냐면요. 비엔나 협약에서 도달주의까지만 쓰면 안 되죠. 자, 분명 뭐라고 했습니까? 진술 또는 행위는 승낙이 될 수 있다라고 했을 때 행위는 조건이 붙어 있다라고 했죠. 모든 행위를 다 인정해 주면은 이게 씨아이에스지가 제정될 때 제일 고민했던 거죠. 행위에 의한 승낙이 점점 늘어나고 있는데 이것을 어디까지 인정해 줄 것이냐 하는 측면에 있어서 뭐예요? 청약에서 그렇게 명시하거나 아니면 관례 또는 관행이 있는 경우 인정이 된다라고 분명히 조건을 부여했죠.
그러면 이때는 뭐예요? 행위가 이루어진 시점에 승낙의 효력이 발생한다라고 했죠. 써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예외 없이 승낙은 도달주의 이것만 쓰는데 큰일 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쓰는 거 맞아요. 청약은 청약자에게 도달한 시점에 효력이 발생한다. 다만 승낙 기간 내 행위가 이루어질 것을 조건으로 하여 뭐 행위가 이루어진 때 효력이 발생하다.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안다고 생각했지만 답안지에서 누락하는 것들이 이런 것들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민법과 영미법. 우리나라 어, 민법 영미법에선 대하자간 승낙의 경우 도달, 도달주의, 뭐 격지자간 승낙의 경우 발신주의를 채택하고 있고, 뭐 미국에서는 예외적으로 대하자간에 해당하는 전화나 텔렉스에 있어서 발신주의를 채택한 판례가 있다. 뭐 여기에 무슨 mailbox rule이 이런 거까지 다 쓸 필요는 없는 거죠. 그걸 물어본 건 아니니까. 그래서 그 효력 발생 시기를 여러분들이 전혀 모르진 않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철회. 여기부터. 이제 여기가 중요합니다. 비엔나협약. 어, 그래서 withdrawal을 말하는 거겠죠라고 일단 깔아준 거죠. 그래서 승낙은 그 승낙의 효력이 발생하기 이전 또는 그와 동시에 철회가 청약자에게 도달하는 경우 이를 철회할 수 있다. 청약의 취소 불능 여부는 철회 효력에 영향을 미치지 아니한다. 그래서 뭐예요? 또한 청약 취소의 경우 이거를 이제 정식 국문본에서 이쪽을 철회라고 합니다라고 추가해주면 좋은 거죠. 그러니까 한 줄 추가해주면 좋아요. 뭐 가능한 경우와 불가능한 경우를 구분한다. 맞죠? 가능한 경우는 뭐예요? 취소가 가능한 경우는 승낙기간의 지정, 그 밖의 방법으로 취소 불능이 나타나는 경우. 그게 아니면 뭐예요? 피청약자가 이 청약은 취소 불능을 믿는 것이 합리적이고, 맞죠? 그 청약을 신뢰하여 어떠한 행동까지 한 경우, 맞죠? 근데 이걸 다 써줄 필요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그다음에 청약 취소의 경우 가능한 경우와 불가능한 경우로 구분하는데, 왜냐면 이 revocation을 정식 국문본에선 철회라고 번역을 했으니까, 맞죠? 이러면 이제 리스크가 없는 거예요. 답안 작성할 때. 교수님이 어느 쪽을 의도했던 뭐예요? 그러면 교수님이 정말로 이 revocation을 철회라고 의도했어도 뭐야? 이런 식으로 써주면 뭐야? 아, 이게 무역, 무역학과 학생들은 철회라고 하면 withdrawal을 떠올릴 수도 있겠구나. 맞죠? 그럼 모범 답안이 바뀔 수도 있는 거거든요. 요, 요거는 어떻게 보면 그 문제 오류에 해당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예요? 양쪽을 다 써주면 뭐예요? 아, 요 놈은 나름 소신 있는 놈이네. 맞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민법 및 영미법과의 비교해 보시면 뭐 발신주의를 채택한 우리나라 민법 및 영미법에서는 발신주의가 뭐예요? Mailbox rule이라고 했죠. 뭐 발신하는 시점에 효력이 발생하기 때문에 승낙의 철회는 불가능하며 뭐 도달주의를 채택한 대하자간에 있어서도 실질적으로 발신과 동시에 도달하기 때문에 철회는 할 수 없는 것으로 보는 것이 타당하다. 뭐 취소의 경우 우리나라 민법에선 제한되지만 영미법에선 요건을 충족하면 인정된다. 이렇게 됐죠. 그래서 그 우리나라 민법 보시면 청약은 철회될 수 없다라고 규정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어? 야, 씨아이에스지는 철회가 되는데 민법은 철회가 안 된다고? 우리나라 민법에서 말하는 청약은 철회할 수 없다의 철회가 뭐겠어요? 취소해요. 도달 후 철회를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항상 좀 이렇게 잘, 그 요런 부분이요. 그 답안의 약간의 센스? 그래서 항상 그 채점평에 나오는 그 문제 위도를 잘 파악하라는 게 그겁니다. 그리고 그 절대 그, 어, 이 시험은 그 도박이 아니죠. 어, 절대 그 쓸데없는 짓 하지 마시고요. 한쪽으로 몰빵하지 마시고 어느 쪽으로 가더라도 실수하지 않는, 그래서 항상 이게 중립적인 그 자세를 어, 잘 지켜야 됩니다.